유월 마지막 주 일 학기 끝이에요. 어, 오늘 마지막 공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그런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갈라디아 교회예요. 저기 이방인들이 온다. 우리 다른 데 가자. 여기는 주인들의 자리니 종들은 저쪽에 가서 앉아요. 여자들은 여기 들어오지 마세요. 사람들은 편을 나누고 서로를 미워했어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너무 화가 났어요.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편지에 뭐라고 쓰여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사랑하신다고 했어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했어요. 바울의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예요. 나라가 달라도 직업이 달라도 나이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남자여도 여자여도 모두 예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라가 다르고 직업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가르친 것이 다르고 남자여도 여자여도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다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만들기 준비물은 공과책 그리고 스티커. 오늘은 마지막 주예요. 자, 일 학기 마지막 주 색연필 그리고 테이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우리 친구도 공과책 꺼내서 이거 다 뜯어주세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뜯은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붙여주고 뒤쪽에도 하나 붙여주세요. 자, 보면 다 나라는 얼굴색도 틀리고 옷도 틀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자, 뒤집어 보면 어, 우리 친구들을 멋지게 색칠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색칠해 줄 수 있죠. 멋지게 자기가 꾸며주고 싶은 대로 멋지게 색칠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선생님 색칠할 동안 여기 보면 하트 스티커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마음속에 하트를 붙여주세요.
우리 친구들 다 붙일 수 있죠. 제가 붙이고 싶은데 붙이면 돼요. 자, 이렇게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고 여기 보면 접는 선이 있어요. 안으로 접는 선, 여기는 바깥으로 접는 선, 안으로 접고 바깥으로 접고 안으로 접고 바깥으로 접고 안으로 접고. 자, 이렇게 멋진 친구들이 책이 됐어. 하나의 책이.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예쁜 자기가 좋아하는 색연필로 우리 색칠해 줄 거예요. 꾸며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모두를 여섯 명 모두를 멋지게 색칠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양이 얼굴 생김새, 직업이나 다 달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차별하지 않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 완성해 보았습니다. 두 손 모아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라는 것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심을 알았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모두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